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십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성실히 행하는 가난한 자는 입술이 폐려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믿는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그 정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중요한 원칙은 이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이 세상을 가난하게 살아도 좋다. 단지 나는 이 세상을 성실하게 살아가겠다는 다짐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이나 못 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 얼마든지 우리를 잘 사게 하실 수 있고 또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성실하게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입술이 폐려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입술이 폐려하다는 말은 그 원문 속에는 입술이 삐뚤어졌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세상을 사는 목적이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야겠다고 부자로 살아야겠다고 하라는 것은 그의 입술이 바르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이럴 때 이런 말을 하고 저럴 때는 저런 말을 해서라도 기회를 잡으려고 하겠죠. 물론 우리도 믿음이 별로 없을 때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일 등 하는 것이 중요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도 하나님이 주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결심은 내가 반드시 부자가 되고서 성공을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나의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겠다는 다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성공 자체가 목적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 자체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가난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잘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며 내가 좋은 학교에 다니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좋은 학교에 다니지 못하고 학벌이 좋지 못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주어진 여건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참 아름다운 것이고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높이셔서 큰 일도 감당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모든 여건이 다 갖추어져서 최고의 삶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낮고 비천한 데 있지만 거기서 성실하게 사는 가운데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까지 세워지는 것, 그것이 정말 아름다운 인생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떤 위치에 있든지 항상 성실하고 겸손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반드시 나는 높은 자리에 있어야 하고 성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의 입술이 폐려하고 미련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경쟁 대상으로 생각해서 물리치려고 하기 때문에 말이 날카롭고 공격적이며 마음에 믿음이 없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대단히 약삭빠른 것은 사실이지만 이익이 되는 것을 보면 참지 못하고 무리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다가 대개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실한 사람은 아무리 이익이 되는 일이 있어도 덤벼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든지 욕심에 걸려들지 않습니다. 짧은 기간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출세하는 것이 좋아 보이지만 긴 인생을 두고 보면 성공에 욕심을 부리지 않고 어느 위치에 있든지 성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리에 어느 곳에 우리가 서 있어야 되는지, 어떠한 인생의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는 오늘 하루의 여정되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잘 되고 부자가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입니까? 아니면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에 주어진 자리에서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행함이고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지, 오늘 삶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며 성실히 행하는 그런 우리의 입술의 그 고백이 주님 앞에도 드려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믿음의 고백이 드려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만을 소망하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는 그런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